자, 목공파파, 목공아재. 별로 재미없나요? 목공마마가 있어서 한번 따라해 봤어요. 목공파파, 음, 목공파파, 목공아재. 쉽고 간단한 목공 클래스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기본적인 거 목공 프로를 얘, 얘를 학교에서 애들이 많이 쓰는 거 이걸 가져왔어요. 원래 요 타이드 본드 유명하죠. 어, 물티슈를 가져오겠습니다. 물티슈. 물티슈 준비됐고요. 자, 그러면 우리 목공 키트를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사포가 들어있고요. 사백 방이네요. 사백 방. 어, 사포질은 보통 세 번 하는데요. 팔십 방으로 일단 되게 거친 걸로 한번 밀어주고요. 그 다음에 한 백팔십 방 정도로 중간 한번 사포질 해주고, 마지막, 어, 한 사백 방 정도로, 음, 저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 방을 써왔는데 사백 방. 어, 배, 배 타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배 밑에 닦을 때는 막 삼천 방 이상 이렇게 아주 미세한 사포로 밀어줍니다. 자, 역시나 이쁜 못이 들어있네요. 자, 대략적으로 한번 모양을 구상 한번 해봅시다. 여기 홈이 들어가 있고요. 어, 요렇게 들어가고, 뭐 요렇게 들어가고, 양옆으로 요렇게 들어갈 것 같고요. 아, 그런 다음에 얘가 양옆으로 이렇게 들어가겠네요. 모양이 이렇게 곡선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여기 두 개, 이쪽에 두 개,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죠? 자, 우선 사포질을 좀 하겠습니다. 자, 사포질은 나무 결 따라, 나무 결이 있죠? 결 따라 일 차 샌딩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살짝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어, 이럴 때를 대비해서 또 만들어 놓은 게 있죠?
자, 무당벌레 청소기. 어, 선생님을 만난 친구들은 이거 많이 만들죠. 요거. 네, 목공 활동할 때 쌍으로 선생님 콤비로 많이 만듭니다. 자, 청소 한번 해볼까요? 아, 이렇게 청소해 가면서 예쁘니까 이렇게. 빨간색이 제일 예쁜데 요즘 빨간색 잘 없고요. 이렇게 얘, 얘나 노란색, 녹색 있는데 빨간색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음, 예전에 사포질 정말 열심히 했는데 요즘에는 대충 합니다. 음, 사포질도 골고루 하면 좋아요. 어, 이 사포에 가루를 미세먼지가 측정이 됐을까요? 음, 공기청정기가 막 돌아가네요.
자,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? 자, 요렇게 들어가고, 요렇게 들어가고, 홈이 있는 거 요렇게 들어가고, 요렇게 들어가겠죠? 자, 요렇게 들어가고, 음, 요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. 자, 살짝 살짝 넣어 볼게요. 살짝 살짝 윗부분을 살짝만 어, 들어가네요. 자, 이렇게 될 것 같고, 반대쪽 이쪽이요. 홈이 나 있어서 살짝만. 그 다음에 홈이 나 있는 쪽이 이쪽이니까 이쪽이죠. 살짝 살짝만 보여줘 보겠습니다. 어, 잘 들어가네요. 이제 도-, 돌아가면서 조금씩 맞춰가면서 한 번에 많이 맞추려고 하지 말고. 네, 이렇게 일자로 만들었습니다. 이쁘네요. 어렵지 않아요. 여기 이제 다 넣으면 되겠죠. 자, 힘 방향을 생각해서 위로 휘었으니까 네, 이 모양대로 이렇게가 예쁠 것 같아요. 면도 한번 살펴보고.
그다음 여기도 위에 놓고 살짝 살짝 마지막. 자, 이제 못을 한번 박아볼까요? 못을 박아야 예쁩니다. 자, 구멍이 다 나 있어서 한 네 번, 네 번 맞으니까 들어가네요. 어, 얘는 세 번 만에. 손은 치우고, 오, 두 번. 한 번 더.
음, 본드가 없어도 네, 사실 못질 안 해도 다 끼워집니다. 튼튼하게. 자, 이렇게 바구니 완성. 어, 이쁘네요. 음, 뭐 이런 것들 담으면 되겠죠. 본드 같은 것들을 담고 망치도 담고. 어? 목공 바구니 하면 딱 좋겠다. 아, 이쁘네요. 손잡이도 있고. 자, 여러분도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목공 파파, 목공 아재의 예, 목공 클래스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안녕.